안녕하세요, 루미니입니다. 이번에는 갈비찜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준비물은 반다이크 브라운 고동색 물감 준비해 주시고요. 핀셋, 레진 하고 여기 보시면 토핑들이 있는데, 초점이, 이거 좀 붓이. 네, 보시면 이게 갈비찜 그거 토핑이에요. 이거는 여기 안에 있는 뼈가 플라스틱 점토고 밖에가 천점인데, 일단 플라스틱 점토로 노란색을 조색하고 반다이크 브라운으로 조색해서 반다이크 브라운을, 노란색 이거 플라스틱 점토가 이거를 감싸서 김밥처럼 만들어 주신 뒤 이거를 납작하게 눌렀어요. 그래서 그 주위로 갈색으로 조색한 천점을 둘러싼 거예요. 하고 요거 뼈대 만들고 남은 걸 염색 조금 더 해서 밤 만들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런 그냥 야채? 그냥 초록색 그냥 표현제 같은 거예요. 이거 출처는 아주매님이에요. 아주매님. 되게 아주매님 거 많이 보고 해요. 하고 그릇. 이거 제가 만든 수제 그릇이에요. 하고 섞을 곳과 섞을 것, 종이판과 이쑤시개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 초록색 토핑 준비해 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끝인가요? 네. 이제 토핑을 이제 그릇 안에 담아줄 거예요. 제가 이거 고기 토핑 이거 만드는 걸 왜 영상을 못 올렸냐면 이걸 올리려고 했어요. 근데 찍었어요. 지금 핸드폰 파일에도 저장이 돼 있거든요. 근데 이유가 이게 영상이 한 5번 끊겼어요. 네, 5번 끊겨서 영상 편집해서 올리려고 했는데 그러기에는 너무 많이 끊겼고 또 계속 중간중간에 제가 막 끊겨서 막 짜증낸다고 좀 복받치는 말을 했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고려해서 그냥 안 올리기로 했어요. 카메라 계속 흔들리죠? 죄송합니다. 레진 좀 많이 짰나? 지금 주제를 아껴 써야 돼요. 주제가 별로 없어요. 그 사건 터지고 나서 주제가 별로 없어졌어요. 근데 경화제만 쓸 순 없잖아요. 그러니까 레진을 아껴 써야 되는데 지금 주제를 너무 많이 써버렸어요. 그렇다고 경화제를 더 넣는 것도 안 되니까. 네, 이렇게 섞어주세요. 레진 뭐 사야죠. 어쩔 수 있나. 이렇게 색깔 비율 맞춰주세요. 너무 진하나? 괜찮나?
목공풀 넣어줘야 돼요. 이게 양념이 고기에 좀 달라붙어야 되거든요. 그래야 좀 갈비찜처럼 보이니까, 갈비탕이 아니라 갈비찜이잖아요. 그래서 목공풀도 살짝 넣어주시면 돼요. 많이는 안 넣으셔도 돼요. 그냥 양념이 붙었는 것만 눈에 보이면 되는데 너무 많이 넣었다. 이거 소스 비율 맞추는 게 제일 시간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오늘. 벌써 3분 55초, 4분 다 돼가요. 네, 이제 토핑 넣어줄게요. 됐다. 이게 그릇이 작아서 이거 토핑이 두 개밖에 안 들어가고 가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또 갈비 토핑을 좀 크게 만들었어요. 이제 다 섞였잖아요. 그러면 이제 요 큰 갈비부터 안 넣어줘요. 크로스대로 이렇게 넣어주세요. 하고 이제 여기 잔여물 있잖아요. 고기 잔여물. 요거를 또 이렇게 사이사이 빈 곳에 올려주세요. 이런 식으로 올려준 다음에 이제 밤 토핑을 따로따로 양쪽에 이렇게 올려주세요. 하고 이제 빈 곳에는 소스를 담아줄게요. 이거 박박 긁어 모으면 소스 이만큼 많이 나와요. 그러면 이렇게 떠서 이쪽이 비잖아요. 그럼 이쪽에 소스를 더 넣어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네, 이제 아까 준비하라고 했던 요 야채를요, 진짜 살짝 살짝씩 뜯어서요. 뜯겨질런지 모르겠다. 이거 이쑤시개로 파듯이 해줄게요. 진짜 조금씩. 그래서 요거를 가루 형식으로 해서 다 날라간다. 어떡해. 이런 식으로 올려주세요.
날라간 것도 주워서 이렇게 올려주시면 갈비찜 완성입니다. 갈비찜 안아 보여. 카메라가 흔들려 있었네요. 죄송합니다. 보시는데 좀 힘드셨죠? 네, 이렇게 갈비찜이 완성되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영상 봐주신 분들께 감사 인사 올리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루미니였습니다. 안녕.